하루에 한 장씩 잠언 읽는다고 제가 어릴 때 한동안 유행하던 게 있습니다. 그렇게 읽다 보면은 항상 여기 장이 걸리더라고요. 30날 읽어야 되냐, 아니면 이렇게 넘어가고 다음에 또 읽어도 되냐에 대해서 고민했던 장 중 하나입니다. 저희가 잠언을 많이 읽어오면서 31장을 읽을 때 앞에 1절부터 9절보다는 항상 10절 이후의 내용들을 참 중시 여겼습니다. 저도 성경책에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현숙한 아내. 그리고 이 성경책을 읽다 보면은 항상 머릿속에 많이 겹쳐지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에 조선시대 때 어떤 안성이라고 했나? 어디 있는 만석군이 자기의 며느리를 얻기 위해서 사람들한테 공고를 했답니다. 한 달 동안 너와 너의 몸종이 쌀 한 되를 가지고 살아봐라. 그러면은 너가 이 시험을 이기면은 내 며느리를 삼아줄게 하고 시험을 봤는데 다들 이제 쌀 조금 한 수저 두 수저 넣고 죽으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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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다가 한 달을 못 버티고 도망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시험을 실제로 이겨낸 사람은 우리 생각처럼 쌀을 아낀 사람이 아니라 쌀을 바로 부어서 밥을 해 먹고 나머지 시간에 자기가 부업으로 일을 더 가져와서 그걸 통해서 생활했기 때문에 쌀 한 되만 있어도 살 수 있었다라고 말하는 게 만석군 시험이라는 옛날의 어떤 우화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 특히 31장 10절 이후를 읽다 보면은 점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현숙한 사람인가? 어떤 사람이 더 이렇게 더 지혜롭다 말할 수 있는가? 근데 저도 모르게 그러더라고요. 아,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아, 몇 절, 몇 절, 몇 절, 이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고 나니 오늘 본문을 봤을 때 저도 모르게 콜럼버스의 달걀처럼 다른 사람이 했던 것들은 나도 쉽게 할 수 있다라고 여기게 됐습니다. 사실 현숙한 여인이라고 쓴 이 잠언을 읽을 당시에 이 책을 읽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그리고 들은 사람들의 대부분은 남성 중심이 된 사회입니다. 아니, 우리나라도 조선 때까지, 아니 제가 태어나기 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부분 남성이 모든 것들을 판단할 수 있던 사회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이 태어나기도 전에 쓰여진 잠언에서는 결국은 왕이 중요한 사람이었고 그 왕이 어떤 왕비를 얻느냐, 그리고 그 이야기는 왕뿐만이 아니라 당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을 나의 사람으로, 나의 아내로, 나의 며느리로 얻어야 되느냐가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다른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됐습니다. 현숙한 여인을 어진 여인, 어진 아내 혹은 유능한 아내라고도 표현하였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본다면 과연 31장을 무엇으로 봐야 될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31장은 나는 어떤 사람을 필요로 하고 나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 그래서 저는 어질고 유능한 사람을 요 근래 유행했던 드라마 제목처럼 이렇게 생각합니다. 슬기로운 사람인 것 같다고요. 그 드라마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봤었습니다. 12시간이 넘는 16시간, 20시간 가까운 수술을 하고 다시 환자가 깨어날 때까지 하루 이상을 거의 선잠 자듯이 병원에 남아서 환자를 케어하던 의사의 모습을 봤습니다. 그걸 보면 생각했죠. 아, 저런 사람만 있으면은 아픈 사람들이 줄어들겠구나. 근데 그 드라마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그렇게 인간적이고 따뜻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라는 게 이 드라마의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오늘 본문의 현숙한 여인이 만약에 슬기로운 사람, 지혜로운 사람, 필요한 사람이라면 나는 어떻게 사람이 돼야 되고 나는 어떤 사람들이 옆에 있을까에 대한 생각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31장이 제가 결혼하기 전만 해도 이런 기도 제목이었죠. 하나님, 사모로는 현숙한 여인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사모로는 참 좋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라는 기도였지만 지금 제가 돌아보면서 느끼는 거는 과연 이 이야기가 아내를 얻기 위한 이야기로 멈추는 게 맞을까? 아니면 나는 지금 어떤 사람을 필요로 하고 있는가? 라는 생각들로 바뀌게 되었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무수한 관계 그 가운데서 어떠한 사람이냐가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또한 우리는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홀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귀한 우리가 홀로 하나님 바라봐도 되는데 굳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여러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듯이 가정으로 혹은 교우관계로 혹은 여러 가지 직장 내에서 여러 가지 원하던 원치 않던 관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관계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여기 계신 성도님들한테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그 영향력 때문인지 몰라도 이런 생각 듭니다. 아, 내가 더 잘해야 돼.
그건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서로 간에 받는 영향력이 있고 서로 간의 말과 언어와 그리고 우리는 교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기도해 줌으로써 서로를 향한 느낌들이 생겨나가고 관계가 생겨나가고 영향력이 생겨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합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 이 사람은 저 같은 목사는 공적으로 어떤 역할이 있습니다. 또 있지만 이 목사는 나한테 어떤 사람입니다. 우리 목사님입니다. 되는 것처럼 우리는 관계 안에서 사람들에게 어떤 필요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세상 가운데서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말씀 가운데서 분명히 부탁하셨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너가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 나의 복음을, 나의 구원을, 나의 믿음을 들은 사람들이라면 너희가 세상 가운데 내 사랑을 전하는 증인이 되라고요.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는지는 각자 다릅니다. 특히나 직장이라는 삶을 들어가 보면은 서로가 이해하지 못할 만큼 다양한 영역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주일에 모여서 예배하고 다시 돌아가서 삶의 자리에 갔을 때 우리는 담대하게 말합니다. 내 작은 영향력들이 쌓이고 쌓여서 내 주변에 선한 영향력이 되기를. 마태복음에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빛과 소금 중에 우리는 그 영향력을 지키며 살아가는 빛이 되고 소금이 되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만약에 맛을 잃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잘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시지만 내가 세상에서 부름받은 가장 큰 이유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내 눈에 보이는 사람을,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기도하라고, 섬기라고, 사랑해주라고 했던 사람들을 사랑하라고, 그리고 그 가운데 그 복음에 증거하며 살아가라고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감히 이 말씀 가지고 다시금 우리 성도님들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정말 현숙하고 어질고 지혜롭고 슬기로운 사람이십니까? 내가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내가 내 자녀에게, 내 부모에게, 내가 이 교회 안에서 만나는 그 많은 소그룹 중에 그 멤버십 가운데 나는 정말 현숙한 사람이 맞습니까? 하나님이 내 곁에 있는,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십니다. 나를 귀하다 하십니다. 그러면 내 옆에 있는 사람도 귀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만 귀하고 나한테 귀한 사람만 데리고 오려고 합니다. 저도 31장을 처음에, 아니 어려서부터 쭉 묵상해오던 포인트는 거기에 있었습니다. 나한테 좋은 아내가 오기를.
내가 아직 결혼 안 했으니까 나한테 좋은 사람이 오기를, 이 저도 똑같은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준비하면서 고민하며 고민할수록 점점 더 떠오르는 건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머리카락도 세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태초부터 아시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던 것처럼 내 주변에 다른 사람도 선택하셨을 텐데 나는 이 사람들을 그와 같이 사랑하며 살았을까? 아니면 내가 필요한 사람만 찾고 내가 원하는 것만 요구하면서 사람들을 만나진 않았을까? 그래서 그런지 이 본문에 써 있습니다. 그 값은 진주보다 더하리라. 우리는 사실 진주보다 더 귀하고 다이아몬드보다 더 찬란하게 빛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니엘서 12장에는 이런 말씀이 쓰여 있습니다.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사람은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다니엘이 지금 세대 사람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볼 때는 하늘에 있는 별은 계속적으로 빛이 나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조건이 이거죠. 많은 사람을 어디로요? 옳은 대로 오게 한 사람들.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 가운데 부르셔서 분명히 복음을 증거하는 삶으로 부르셨습니다. 그 뜻은 무엇이냐? 내 삶을 통해서 내 가족이, 안 믿는 누군가가 내가 만난 사람들 중에 주의 말씀을 듣고 돌아와야 될 그 사람들에게 나는 옳은 대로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로, 하나님이 맡기신 소망의 자리로 불렀느냐, 오게 했느냐, 아니면 나로 인해 떠나게 했느냐. 우리는 분명 귀한 사람이지만 우리 옆에 있는 사람도 귀한 사람임을 여기며 우리가 같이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더 간절히 혹시 필요하십니까? 내 삶 가운데 무언가 깊은 기도 제목이 있어서 더 기도하셔야 됩니까? 그러면 저는 부탁드립니다. 정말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만약에 기도 가운데 내 눈에, 내 마음에, 내 생각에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람들이 떠오른다면 그때에는 꼭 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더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부탁드립니다. 일주일을 열심히 살아내신 여러분들, 오늘 월정 기도가 있습니다. 이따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아니면 교회 오시 못하시더라도 각자의 자리에서 그것을 생각하면서 내가 어떤 사람들을 더 사랑하고 기도하고 있는지, 또 내가 더 사랑할 사람은 없는지, 내 능력은 안 되지만 하나님이 사랑을 하셨으니 하나님이 힘이 되어주시고 도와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